특별히 원하시는 머리가 있으세요?
어, 딱히 원하는 건 없는데 좀 머리를 잘 안 꾸미고 다녀가지고 여자친구가 좀 어떻게 해보라고 해가지고 멱살 잡고 끌려왔어요.
네. 아, 네. 어. 아, 변신하러?
네. 네.
그쵸. 남자도 이쁘게 멋있게 꾸며야지 여자친구분도 좋아하시죠.
네. 쪽이 이제 좀 안에 안에 이제 뭐랄까 휑한 느낌이 좀 많아서 맨날 기르고 다녔거든요.
네네. 음, 아, 그래서 좀 덥수룩하게 기르셨구나.
예, 예.
근데 사실 이렇게 덥수룩하게 기른다고 해결될 문제는 아니에요. 디자인도 중요하니까.
네.
어, 그래서 차라리 이거는 좀 짧은 듯하게 가시는 게 훨씬 더 나으실 거예요.
네, 네.
제가 추천을 해드려도 될까요?
네, 그렇게 하실 거예요.
어.
가볍게 하고 다녀가지고 너무 이렇게 끈적끈적한 그런 왁스만 안 바르면 될 것 같거든요.
네. 텍스처 컷이라고 요런 정도 길이감 어떠세요?
네, 괜찮을 것 같아요.
어, 이미지에도 되게 잘 맞으실 것 같아가지고 여자친구분 컨펌을.
좋아할 것 같아요.
잘생겼는데.
네? 아이, 남자친구분도 훌륭해요. 아유, 지금 뭐. 자, 그럼 나머지는 제가 알아서 하겠습니다.
네, 네.
네.
부탁드리겠습니다.
다운펌 같은 것도 해보신 적 있으세요?
아니요, 해본 적은 없어요.
아,
겨울에는 그냥 추우니까 기르고 여름에는 더우니까 <laughs> 좀 짧게 하고 다니고 그런 스타일이어가지고.
네. 옷도 그냥 가리려고 입고.
네, 그렇죠, 그렇죠.
<laughs> 하시는 일은 어떻게 되세요? 네.
병원에서 그 주사 치료실 같은 데서 일하고 있어요.
주사.
치료실.
아, 고객님 같은 경우는 좀 하드한 젤이 있어요.
네.
젤 같은 거는 뭐 광택도 나지만 세련미는 있습니다. 바른 티가 좀 나니까.
음,
그 아까 끈적거림이 싫다 그러셨잖아요.
네.
그런 거 하기에는 젤 쓰시는 게 훨씬 좋을 것 같습니다.
비슷하잖아.
응?
정우성이요?
오, 오.
옆모습이.
뭐?
정우성
정우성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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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옆모습이.
옆모습.
옆모습이.
저 그 생각하고 있었어요.
근데 정면은 저는 안 보이고 측면, 완전
아,
어, 어.
측면.
잘못하면 욕먹으시네.
아, 아니요, 아니요. <laughs> 정우성 씨보다 더 멋있어.
개코원숭이 따라.
혹시 지금 한번 정면 카메라 보고 따라해보실?
아, 이렇게, 이렇게.
세네. <laughs> 한 번 더 해주세요. 물 뿌리는데 한 번 해주세요.
아,
웃긴 거 좋아.
저번에 뭐 이거 뭔지 아세요? 아니, 뭐?
그건 알아. 에이가 하는 거죠.
아, 우리 정우성 씨 나보다 더 심하네.
어디 인싸들 부위 그거.
그러니까 이 이름 아시냐?
그 이름은 뭐예요?
힌트 드려요? 뽀로로.
아니잖아.
뽀로로요?
아니, 뽀로로에 나오는 루피. 아, 이거 잘라, 잘라. 아, 그건 이거다, 이거.
아,
아까 말씀하신 대로 이렇게 긴 상태로 이렇게 세우면 오히려 이쪽이 더 빛반사돼서 많이 보이잖아요. 그죠? 그거를 좀 짧게 해서 정리하시면 이게 훨씬 더 커버가 돼요. 이따 손질법은 알려드리겠지만 제품은 웬만하면 무조건 좀 바르시도록 노력해 보세요. 어, 이목구비가 되게 뚜렷하셔가지고 짧으면 짧을수록 멋있을 것 같아요. 제 생각엔. 결과도 확실히 그렇게 말을 해주는 것 같고. 차가우세요? 표현이 적극적이시네. 아, 그러니까 그, 그러면서 주사 막 찌르시고. 아, 근데 되게 미남이세요, 진짜. 부럽습니다.
돌아오는
아, 없지. 자신 있으신데. 응?
남자친구 어디 보고 사귀신 거예요?
아, 잘해주는 거.
음, 야, 얼굴도 잘생겼는데 잘까지 해주신. 야, 진짜.
얼굴은 안 보셨어요?
얼굴은 당연히 보고요. <laughs>
어. 아, 이 당당한 멋있지 않니? <laughs> 야, 진짜. 야.
음.
네.
아까 웃으면 안 된다 그래가지고 말하면 안 되는 줄 알고 가만히 있었는데.
아, 네. 네.
말을 잘 들어요.
늦었어요, 이제.
A few moments later.
어, 지금 이제 감고만 나오신 건데 어떠세요?
너무 마음에 들어.
편리하고 스타일도 어느 정도 잘 만지면 잘 살고.
네.
그러니까 머리를 거의 수분 한 오 퍼센트? 오 퍼센트 미만이면 어, 물기가 있나 없나? 약간 요 정도예요, 느낌으로.
네.
그렇게 했을 때 앞머리는 제가 세우라 그랬잖아요.
네.
수분 날리려면 잡고 바람 주고 한 삼 초, 바람 주고 삼 초, 살짝 살짝 구겨주면서 열 주고 구겨주면서,
혼자 할 때는 그냥 드라이기를 이렇게 대고서 댕겨요.
아, 그렇게 그, 그렇게 되면은 오히려 과한 열이 가잖아요.
올라오니까.
그럼 수분이 다 증발하고 나면 더 무너져.
아.
그러니까 적당한 열을 딱 주는 게 제일 좋아요. 그러니까 진짜 오 퍼센트 정도 남았을 때 머리를 약간 말린다는 느낌. 대신 잡은 상태에서 이, 삼 초의 멈춤 동작은 있어야 돼요.
네.
옆에 깨끗하게. 여기에 요새는 드롭컷 이런 것도 유행하잖아.
네.
떨어지는 거 그냥 냅둬요. 뒤통수는 볼록한 게 이쁘니까 거꾸로 잼잼. 손톱 반만큼만 해서 손바닥에 거의 없게끔 이렇게 한 다음에 옆, 뒤, 여기 이제 조금 남았을 거 아니에요.
네.
그걸로 이렇게 살포시. 남자는 화장을 안 하기 때문에 항상 뭐라고요? 머리가 엄청 중요하다. 근데 이걸 중요한 거를 다 포기하고 그냥 맨날 모자만 쓰시고.
여자친구한테 감사하다고 하세요. 칠 년 동안 사랑해 주시고. <laughs> 아, 수고하셨습니다.
감사합니다.
네. <laughs> 머리 마음에 드시죠?
아, 네, 너무 마음에 드네요.
네. 저도 너무 좋네요. 네.